요게 영수증이야. 작년에 내가 강의로 번 돈 어제 세무서에 은행에 가서 현금으로 세금 내서 안 내서? 강의로 번 돈 종합소득세. 알겠죠? 이거 얼만가 카메라에 한번 비춰봐. 들고 가. 그러니까 내가 어제 세금을 냈는데 얼마를 냈냐면은 내년에는 금년은 세금이 한 지금 저 세금은 3억 5,500이에요. 종합소득세야. 이거요. 한 개인이, 이 영상 왜 안 나오노? 한 개인이 평생 내야 되는 종합소득세. 아, 맞아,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강의에서 이렇게 강의를 해서 전 세계인이 이걸 보고 여기에서 또 유튜브에 뭐 여러 가지 수익금이 생기고 뭐 엄청나 많겠죠? 또 광고비가 나오고 또 뭐 여기 강사료가 나오고 뭐 이래 합친 돈이 내 소득이 내년에는 세금만 종합소득세 200억. 네. 응? 그럼 내가 대통령 선거 때 딱 대통령 TV 토론 단상에 앉아서 당신 세금 얼마 냈어 종합소득세. 딱 그러면은 나는 공장도 없어. 공장도 없어. 아, 종업원도 없어. 내 혼자야. 그래 안 그래요? 혼자 1년에 200억의 종합소득세를 내는데 자 보세요. 3, 이건 얼마야? 위에 거, 위에 거. 요 위에 낮춰. 요거는 지방세입니다. 종합소득세 중에 10%가 지방세래. 요 확대한 거 키워봐 이거. 위에 거. 3억 2284만 9,900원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지방세는 또 3,228만 4,990원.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합치니까 이거는 개인 지방소득세고 내려봐요. 위에 거는 종합소득세입니다. 이 종합소득세 3억 5,500에서 지방세가 10%가 나가더라고. 그러니까 합쳐서 이제 3억 5,500인데 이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어제 낸 날짜가 5월 2일 맞아 맞아요. 그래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강의한 돈을 싹 모아놨다가 은행에 가서 탁 냈어. 이해가시죠? 다른 사람 같으면 그 돈 가지고 집 살려고 그럴 거야. 나는 국민들을 잘 사는데 앞으로 내가 내년에는 세금 목표가 200억이야.
저 재벌들이 세금 내는데 내 불만이 있어. 알겠습니까? 앞으로 500만 명의 특수사업자, 브로커 사업자를 내줘가지고 앞으로 병원에 환자를 소개해도 돈 받아, 부동산에 사람을 소개해도 돈 받아, 뭐 변호사한테 사람을 소개해줘도 돈 받아, 이제 이렇게 할 거야. 알겠죠? 그러면 거기에 세금을 내면 세금이 200조가 더 그쵸. 지금 비공식적으로 안 내는 세금이 너무 많아. 요거를 세금을 내도록끔 내가 만들면 우리 국민은 배당금도 받고 세금도 많이 들어오고, 맞아요. 내 같은 사람 보아요. 자진신고하면은 내년에 200억을 내는데 안 낼 수도 있어. 맞아. 일반 사람들은. 그죠? 이 옆으로 빠져나가는 세금이 어마어마해. 그거를 잡아서 여러분에게 150만 원씩 주겠다 이거야. 좋아, 안 좋아요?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낸 세금은 내가 종업원이 있습니까? 무슨 기업인입니까? 그래 안 그래? 혼자 이렇게 빼빠지게 강의해가지고 <laughs> 아니 강의하다가 백궁으로 가게 생겼어. <laughs> 아니 일반 사람 같으면 강의하다가 백궁으로 갈지도 몰라. 그죠? 뭐 가수가 무대에서 죽는다더니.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내년에 200억을 내려면 강의 많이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내 유튜브가 전 세계로 퍼져. 그래서 이봉규 TV에 갔더니 내가 고정 출연합니다. 이봉규 TV에 갔더니 자기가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몇천 명한테 허경영이가 대통령 1위래.
대통령이 돼가지고 제가 여기서 여론조사를 했어요. 긴급으로. 우리나라 정치인 말고 뭐 코미디안도 좋고 배우도 좋고 아무도 좋다. 대통령 될 사람 한 써라 그랬더니 압도적으로 총재님이 <laughs> 압도적으로 1등하고 2등이 유재석.
유재석이.
예, 정치인이 아닌 사람으로 꽂으라고 그랬으니까 정치인 말고 그 젤렌스키가 코미디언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1등 하셨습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코미디언이잖아. 허경영이가 압도적 1위래요. 그다음에 2위가 누군지 알아요? 어? 유재석이래, 유재석이. 아니, 코미디들이 대통령이 되니까 이제 정치, 기성정치인을 빼버리고 누가 기성정치인을 찍었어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박수 치지 말아요. 허경영이가 대통령을 딱 나갔다. 여기다 프랭카드로 기호, 아니, 국회의원이 100명부터 1번 될 거 아니에요. 다음 국회의원 선거 때 내가 100명을 가져가면 다른 당들은 몇 명이에요? 50억, 70억 막 이렇게 데려갈 거니까 내가 기호 1번이 되겠지. 기호 1번 허경영 딱 나갔다. 저 사람 세금 200억씩 내는 사람이야.
이거 보세요. 종합소득세를 내 머리 하나로 종업원 하나 없이 1년에 200억씩을 앞으로 3년간 내리다리 한번 내봐. 다음 대선 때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지껏해야 대통령 후보들이 지 가족 먹여 살린 것밖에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국민을 먹여 살리냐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에? 그러니까 허경영은 역시 재주가 있다. 허경영은 예언이 다 맞다. 저 사람 뽑으면 우리도 종합소득이 올라갈 거야. 맞아 맞아. 아니 여야 대선 후보가 아무리 세금을 많이 낸데서 종합소득세를 200억 내겠어요? 기껏해야 내 생각에 100만 원 미만이야. 그 사람이 국민을 먹여 살리겠어요? 나는 거기서 입에 피가 나오도록 이야기할 거야. 내 맨손으로 200억의 세금을 내는 애국자를 대통령으로 만들면 여러분들은 돈 버는 재주를 배우게 되고 우리는 세계를 제패해요. 알겠죠? 알겠죠? 그래서 3년 후에 대통령 선거에는 200억, 200억, 200억 내다 그 다음에는 300억 내다 그 다음에는 400억을 내게 될 거야. 그러면 대통령 선거 나가는 그 해는 1년에 종합소득세를 400억 내는 자하고 100만 원 내는 자들이 마주 앉아. 말이 되겠습니까? 실제 보여줘야 돼. 실제 그 사람이 맨주먹으로 1년에 종업원 한 명 없이 400억을 내는 자다 이럴 때 누적 합계 세금이 얼마나 많아. 국가의 기여도가 높아요. 이 사람만큼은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가 있는 자야. 내가요, 대통령이 되면은 우리나라의 공장이 다 도망가도 전국의 산과 개울을 이용해서 강의장과 영적 치유와 명상센터를 만들면 전 세계인이 다 몰려와. 우리나라가 스위스보다 10만 불까지 GDP가 올라갈 수 있어요. 왜? 그 많은 목사님들, 그 많은 스님들을 다 내가 활용해가지고 매출을 올리는 기술을 전수시켜주고 전국의 방방곡곡의 산골짜기마다 기도원이나 명상센터나 영성센터를 만들게 해주고 전 세계 머리 골 아픈 사람 다 오라고 그래. <laughs> 1년에 우리 국민이 공장에서 생산하는 것보다 몇십 배 돈을 벌어서 GDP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계 랭킹. 알겠죠?
그렇게 장흥의 산골짜기에 앉아가지고 혼자서 400억의 종합소득세를 내는 사람이면 알아볼만 하잖아요. 그런 전 세계인들이 한국이 영성의 메카, 명상의 메카, 물 좋고 산 좋고 금수강산을 우리는 이용할 줄 몰라. 알겠습니까? 시간 때문에 자꾸 강의를 끝내라는데 사실은 시작도 못했어. <laughs> 자, 마크롱은 한 명 가지고 대통령이 됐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나라의 영성센터, 명상센터를 만들어서 돈도 안 들이고 전국의 산야에 그걸 만들어서 전 세계 돈을 끊어들일 대한민국의 지도자를 잡아넣어야 되겠다. 야, 저놈 잡아넣어라. 저놈 뒷조사해라. 이러고 앉아있어 지금. 조금 있으면 그게 텔레비에 나와. 그런 기미가 보여. 허경영이가 창당을 한다 이거야. 창당. 야, 이거 지금 허경영이 죽여야 된다. 위험하다. 이럴 때 여러분은 그 사람들 전화 오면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끊어버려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무조건 끊어버려. 나는 허경영, 당신 누구야? 나 무슨 방송국 기자야. 이거 보세요. 그렇게 할 일 없어요. 끊으세요. 그거는 내 개인보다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는 거야. 멀쩡한 라면에 무슨 동물 뭐가 들어갔다 사면서 라면 다 망치고 통조림에서 비상이 나온다고 망치고 기자들이 하는 일이 그겁니다. 허경영을 그런 기사를 쓰는 기자들, 방송국을 떠나서 개인적으로 그들의 하늘에서 오는 에너지가 빠질 걸 알아야 돼. 그들이 어떻게 되는가? 허경영이가 저주를 내리는 게 아니야. 허경영은 하늘에서 와 있는 자기 때문에 그런 짓을 일삼을 때는 철퇴를 가하게 된다는 걸 알아야 돼. 알겠죠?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들이 여기 지금 오고 있어. 이 안에서 몰래 카메라를 돌리면서 그 방송 프로를 만들고 있는 자가 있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절대 앞으로 공중파는 우리가 믿을 수가 없어. 알겠죠? 공중파를 가지고 흔드는 거는 어떤 사람들이라는 거 우리는 이미 알고, 공중파가 진리를 외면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이해가 가시죠? 왜? 내가 부시를 만났는데 안 만났다는 거야. 내가 트럼프 만나서 안 만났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가 나중에 무슨 회장이 백성학이라는 회장, 영암모자 회장이 증언을 써가지고 부시 만나는데 허경영이가 같이 있었다. 자기가. 해서 안 했어요? 그래서 그게 법원에서 무혐의가 됐어요. 그런데 그거 신문에 내주나? 안 내줘. 저 사람 부시 안 만나놓고 사기로 거짓말했다. 이렇게 아직도 알고 있어. 알겠죠? 그래서 언젠가는 그게 밝혀지겠죠? 그래서 그거는 밝혀졌지만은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한테 그거 알려줄 거야. 알겠죠? 허경영에게 씌우는 모든 누명은 없애야 돼. 그러니까 내년에는 얼마를 내게 된다고? 200억. 후내년에는? 그 다음에 대선 있는 해는 400억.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에도 영향이 오겠죠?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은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공문서입니다. 가짜 있을 수 없죠? 예, 그래서 한 개인이 이렇게 하는데 국가 전체도 앞으로 명상센터를 많이 만들고 세계의 명상 애호가들이 다 몰려와서 우리나라가 명상의 메카, 영성의 메카. 알겠죠? 전부 허경영을 만나러 하늘궁에 오는 데만 해도 국가 예산만큼 수입이 들어와. 나중에 하늘궁 만다. 알겠죠? 자, 시간이 없어서 또 내일 하늘궁에서 만납시다.